하늘을 나는 슈퍼맨, 거미인간 스파이더맨, 그리고 주먹 한 방으로 모든 걸 파괴하는
원펀맨!
반갑다. 난 정의의 사도 원펀맨이다.
신발도 빨간색 원펀맨 그 자체야!
한 방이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원펀맨은 원래 맨들맨들 삭발인데 왜 머리가 저래? 왜 이렇게 머리가 길어?
바빠서 미용실을 못 갔다.
잠깐 일로 와봐. 내 생각에 저 녀석은 원펀맨 짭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원펀맨인지 확인을 해보자.
그래, 그러자.
여러 가지들을 진짜 주먹 한 방으로 다 부시면 원펀맨으로 인정을 해주자.
그래, 그러자.
그래.
어이 저런.
와, 부셔부셔다.
이거 진짜 옛날에 많이 먹던 건데.
근데 부셔부셔는 부셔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
내가 도와줄게.
부셔부셔가 왜 이렇게 단단해?
마치 벽돌 같아.
부셔부셔를 부셔줄 그럴 사람 없을까?
도와주세요.
와, 원펀맨이다.
걱정하지 마세요. 한 방에 부셔드립니다.
와,
This is 원펀맨. 뭐가 문제죠?
부셔부셔가 안 부셔져요.
이건가요?
네. 와!
This is 원펀맨. 제가 해결해드립니다.
와!
This is 원펀맨. 제가 해결해드립니다.
와!
드디어 부셔 부셔. 야, 이거야.
맛있다. 맛있다. 안 봐요, 원펀맨. 아, 좀 자주 해봐. 아, 왜 이렇게 못해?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아, 이거 키보드가 이상해. 꼬려.
그런 말이 있어. 이런 전자제품들은 개 때려야 말을 잘 듣는데. 근데 이 키보드를 한 방에 부셔줄 그럴 사람이 있을까?
그런 사람이 도대체 어딨어?
어?
와, 누구야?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방에 부숴줍니다. This is 원펀맨.
키보드가 말을 안 들어요.
이 녀석인가요?
와! 와!
This is 원펀맨.
아, 잘 된다 게임. 잘 된다.
키보드가 Z 플립이 됐는데? 아, 앞으로 게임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라는 뜻인가 보다.
함부로 도와달라면 안 될 것 같아.
역시 원펀맨이야.
역시 원펀맨 강력해.
원펀맨 짱! 야, 그거 알아? 호두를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대.
진짜?
너 빡통이니까 호두 좀 먹어.
호두 먹어야지.
나도 먹어야지.
어이씨, 호두를 이렇게 팔아.
어이씨.
왜 이런 걸 사왔어?
먹지를 못하겠어. 호두를 한 번에 깨줄 그럴 사람이 있을까?
그런 사람이 도대체 어딨어?
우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방에 부셔드립니다. This is 원펀맨.
저 이거 먹고 똑똑해지고 싶어요.
이 녀석인가요?
네.
와!
와, 이거.
This is 원펀맨.
원펀맨 감사합니다. 똑똑해졌어.
역시 호두를 먹으니까 똑똑해. 아니 이게 뭐야?
호두가 부셔부셔가 됐어. 이거 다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부터 부셔달라 그러자. 아니 사과를 먹고 싶은데.
야, 근데 촬영 시간보다 치우는 시간이 더 걸려.
어?
어떻게 생각해?
아픈 건 저 녀석이야. 우린 치우게 하면 돼.
걔네 이거 또 부탁하면 우리가 다 치워야 된다고.
앞으로는 파편 없는 것들로만 시키자.
그래.
어찌됐든 이 사과를 나눠서 먹고 싶은데 칼이 없어서 못 나눠 먹어.
칼 없으면 사과 못 먹지.
그러니까 이거를 딱 한 방에 나눠줄 그럴 사람이 있을까? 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방에 부셔드립니다. This is 원펀맨. 이 녀석인가요?
네!
우야. This is 원펀맨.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왜요?
저희 메론도 나눠서 먹고 싶은데
아, 메론이다!
솔직히 사과는 저번에도 한번 깬 것 같아가지고요. 메론 나눠서 먹고 싶거든요.
와, 동글동글한 벽돌 같아.
메론 가능할까요, 원펀맨?
잠깐, 오지환님 대피합시다.
저한테 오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방에 부숴줍니다. This is 원펀맨. 우와! 우와! This is 원펀맨. 안녕히 계세요.
맛있다.
고마워요, 원펀맨. 두리안이다. 만져봐, 뾰족한 거.
아, 따가! 아, 진심 따가!
아니, 이게 말랑말랑한 게 아니고, 우와, 여기 진짜 만약에 맨손 격파를 한다.
우와! 이대로 빵꾸나.
우리가 부탁을 하면 누군가가 나오잖아. 그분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쇼핑백 같은 거를 깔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국내 최초, 세계 최초 두리안 격파!
주먹 한 방으로 두리안을 격파할
원펀맨을 모시겠습니다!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원펀맨님 일로 와보세요. 잠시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방에 부셔드립니다. This is 원펀맨.
장갑으로 완전 무장 중이어서 못 느끼시잖아요. 여기다가 살짝, 못 들겠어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번 대보기라도 해보세요.
타임.
대신에 우리 원펀맨을 위해서 덧댄 받침 이렇게 하면 안 따갑습니다.
자, 뭐 이 안에 무슨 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비어있는 겁니다.
네, 손을 위한 보호 장비입니다. 진심으로 따라하지 마세요. 원펀맨만 가능한 거예요.
와.
이 녀석인가요?
네!
This is 원펀맨.
가자! 두리안 부서지면 냄새 쩔잖아! 우와!
잠시만요.
잠깐, 원펀맨이 두 번 쳤는데 안 부러졌어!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This is 원펀맨.
자, 많이. 야, 그만, 그만.
와!
냄새.
터지니까 냄새 턴다!
다시 돌아옵니다. This is 원펀맨.
지현아! 10초 동안 냄새 맡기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여러분, 두리안이 아작났습니다. 난 비염이 있어서 냄새가 잘 안 나.
옷을 까먹어요.
원펀맨 짠! 아파. 왜? 쟤 계속 기다리고 있어 저기서.
그리고 뭘 깨야 되는지 알고 있어서 막막한 표정이 난 너무 웃겨.
그리고 촬영하기 전에 나 손 아파. 야, 원펀맨 입원하기 전에 빨리 하자.
다시.
메추리알이랑 달걀로 계란 후라이 해먹고 싶은데 안 깨져. 이거 깨줄 사람이 있을까?
이걸 깨줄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어디 있긴 어딨어? 여기 있지! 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방에 부셔드립니다. This is 원펀맨. 이 녀석인가요?
네!
우차 으차.
와!
됐나요?
설마 저희가 고작 메추리알이랑 계란으로 불렀겠어요? 기다려보세요.
대충 뭔지 아실 거야.
아시잖아요. 타조알입니다. 타조알.
진짜 타조알 처음 보는데 이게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
잠시만요. 방금 두드린 거 다시 한 번만.
꽉 차있는데요?
이게 진정 원펀맨 대가리인데. 원펀맨님 평소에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김도혁, 오지환, 방관하고 있는 조줄래.
진짜 그 사람들이라 생각하고 도전해 보시겠어요?
얼굴 그리면 어떻게 생겼을지 저 해보고 싶어요. 땀에 뜯어. 자, 이 오만한 표정은 네가 이걸 깰 수 있겠냐?
이건 정신력의 문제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역시 원펀맨이야!
된다. 된다. 씨발. This is 원펀맨.
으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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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옵니다.
원래 타조알은 망치나 톱 같은 걸로 하는 건데 진짜 원펀맨이다.
이제 뭐 더 부탁할 거 없지 않아?
이쯤에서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다가 우리가 한 방에 날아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돌잼 돌잼 돌잼.
원래는 타조알 격파해서 끝내려고 했어요.
거기서 실패할 줄 알았어요?
예, 거기서 실패할 줄 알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원펀맨이 돼가지고 타조알을 벅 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정말 정말 요만큼 욕심을 더 보태서, 무거워. 자, 대왕 솥뚜껑.
이제는 뭐 과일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설마 막 깨진 거 막 이런 거 아니야?
네, 전혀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개무겁습니다.
자, 우리 원펀맨 씨 혹시 솥뚜껑 가능할까요?
이 녀석인가요?
네!
This is 원펀맨!
와, 뚜껑 격파하면 대박입니다 이거.
아, 난 이거 없이 그냥 라이브로 볼래.
난 빡빡이 원펀맨이다.
와!
This is 원펀맨!
가자!
나 무서워. 와! 지금 살짝 경험해보니까 어때? 타조알 몇 배야?
7 무량대수배인데요? 하지만 안 된다 생각하면 안 되지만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몇 번?
테이블 잡아주자. 테이블 잡으라고 임마.
난 너의 버팀목이.
된다!
어!
잠깐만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여보세요?
자, 그만합시다.
거기 요괴가 나타났다고요? 제가 가죠. 다시 돌아온다. 난 원펀맨이다.
이가 다 패였습니다.
이거 원펀맨의 흔적입니다. 이거 최선을 다한 흔적.
솔직히 이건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헛뚜껑은 절대 안 되고요. 그러니까 수많은 것들, 타조알, 두리안, 메론, 호두, 기타 등등 다 박살을 냈기 때문에 원펀맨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콧뚜껑은 장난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사실은 여기다가 삼겹살 구우면 맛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 아이, 부시면 못 먹잖아요.
그래.
아파요?
에?
아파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원펀맨은 병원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돌잼 돌잼 돌잼.
야, 진짜 부어오른 것 같아.
씨발, 잠깐만.
그래서 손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빨개졌어요.
야, 이거 어떡하냐?
멋있지?
빨개진 거 말고는 멀쩡해. 진짜 원펀맨이야.
이거 진짜 원펀맨일 수도?
격파왕이나 해볼까 한번?
일단 병원부터 가.
다음에 보자.
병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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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병원 갔다 올게요.
돌잼 돌잼 돌잼.